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새로운 하루를 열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며 겸손히 예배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사 넘어지지 않도록 깨어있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죄송합니다. 안 바꿔놔서 그랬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의 말씀, 고린도전서 10장 12절의 말씀. 이번 주간의 아침 묵상 주제는 겸손입니다. 우리 개역 개정으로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합니다.
그런즉 선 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러므로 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는 제목입니다. 세상에서는 어떠한 한 일을 가지고 오랫동안 경험이 축적이 되고 그것이 경력이 되면은 전문인이 되고 또 그 한 가지 일에 굉장한 자부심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신앙 세계에서는 아무리 오래 그 일에 전문성을 가지고 또 오랜 시간 동안 신앙생활을 하였다라고 하여도 자부할 수 없는 것이 신앙생활의 세계입니다. 그것 때문에 모세도 넘어졌고 다윗도 넘어졌으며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도 넘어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에서는 한 가지 일 또는 어떠한 일이든지 오랜 시간이 되면 그것이 경력이 되고 경험이 되고 자부심이 되어서 전문인이 되는데, 왜 신앙생활에서는 오랫동안 예수를 믿었다고 하고 또 오랜 시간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고 기도 생활도 열심히 했다고 하는데도 이렇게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말씀을 할까요? 또 은사가 많고 은혜가 많이 경험할수록 더 조심하고 깨어있으라고 성경은 계속 권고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영적인 교만이라는 것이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자리 잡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영적인 교만과 자기만족은 신앙생활하는데 굉장한 걸림돌이 됩니다. 세상 일은 한 가지 일을 그것이 사회복지의 일이든 아니면 경제인으로서 일이든 아니면 장사를 한 수완이든 모든 것이 그것이 자부심이 되고 어떠한 유능한 경험이 돼서 전문인이 되는데, 기도 생활에는 또 신앙 생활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기도를 많이 한다 라고 자랑하는 그 순간 그것이 영적인 교만이 되는 것이고, 나는 40년 동안 50년 동안 주일 예배를 한 번도 안 빠졌다라고 자랑하는 그 순간 영적인 교만과 함께 마귀가 틈타는 기회를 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의 길을 걷는 우리는 넘어지지 않기 위하여 자기 만족과 그 교만, 영적인 교만의 신앙 걸림돌에 넘어지지 않도록 항상 겸손과 깨어있음이 필요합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겸손함과 깨어있음 이 두 가지가 영적 교만을 물리치는 그러한 방법인데, 선줄로 생각하는 자의 위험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기의 신앙에 자신감을 갖고 안정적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선줄로 생각한다라는 것은, 아, 이만하면 됐지, 나는 안정되게 서 있다, 나는 안정된 기반 위에 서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선줄로 생각하는 자라는 이 뜻에서 자기의 자신감과 자기의 긍정을 할 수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과대평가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빼놓아서는 누구도 온전히 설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였고 그렇게 가깝게 따라다녔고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다른 제자들에게 보여주지 않았던 변화산의 신비도 예수님이 보여주셨고, 또 죽은 사람을 살리는 그 장면 속에 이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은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천국의 열쇠를 얻을 만큼 그렇게 훌륭한 신앙 고백을 했던 베드로였고, 또 예수님이 그 인간의 연약함을 경고하면서 네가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아이고 예수님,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예수님 옷자락을 붙들고 사정하면서 제 입을 틀어막더라도 그 말만은 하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사정을 하고 봐달라고 했어야 되는데, 베드로가 다른 사람 다 부인해도 나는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다른 사람 다 도망가도 나는 예수님 십자가까지 쫓아가겠습니다라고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그때 그 예수님은 결국 닭울음 소리와 베드로는 결국 닭울음 소리와 함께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현주소이고 우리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넘어질까 조심하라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이제 신앙생활 할 때 그렇게 집안에 반대가 있었는데 신앙생활 이제 나한테 뭐라고 하는 사람도 없고 평안히 신앙생활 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그 순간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속의 방심과 영적 교만을 경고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라 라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13장 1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자기 셀프 확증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식당에 가면 셀프 서비스입니다. 물은 셀프 서비스입니다. 추가 반찬은 셀프 서비스입니다 하듯이 내가 주님 은혜 안에서 믿음 안에 있는가, 믿음 안에 서 있는가, 너희 자신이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내가 정말 이대로 예수님을 잘 믿고 있는 것인가라고 셀프 진단을 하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그래서 주님밖에 없음을 항상 고백하고 항상 주님의 은혜를 구하여야 합니다. 스스로의 능력을 과신하지 말고 매 능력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 할 때에 겸손과 깨달음, 이 두 가지는 분명히 우리의 영적 교만을 경계하는 것이고, 겸손은 스스로 낮추는 태도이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태도이고, 깨어있음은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의 관계를 유지하는 영적인 그러한 친밀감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는 그 자신의 연약함을 알고 교회들에게 편지를 쓸 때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교회들에게 이렇게 씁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우는 사자가 마귀와 같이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라는 거예요. 이게 어떤 말일까요? 사탄은, 마귀는 기도를 잘 하는데 틈타고 또 좀 해보겠다라고 할 때 더 미끄러지게 하고 더 넘어지게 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신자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겸손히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연약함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주의 은혜가 여러분을 붙들어 주셔서 오늘 삶도 주님 은혜 안에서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이 신앙생활할 때에 넘어질까 두려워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의 자만심과 교만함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겸손히 깨어 주님의 길을 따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깨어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선졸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말씀을 마음에 담고 영적 교만을 물리치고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자의 실패 원인은 마음 깊이 자리 잡고 있는 영적인 교만이며 겸손하지 못한 것 때문에, 그 겸손을 깨닫지 못하는 것 때문에 교만하게 되고 자기 자신을 신뢰하면서 자기의 자부심을 갖기 때문에 영적으로 교만하고 넘어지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시간 주의 말씀 앞에 다시 엎드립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나 자신을 의지하고 나의 경험, 나의 경륜을 의지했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구하오니 교만해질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내 마음속에 나 자신을 높이려고 할 때 겸손히 낮아지시고 종의 모습으로 십자가를 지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영적 교만의 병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음을 깨닫사오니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그 십자가를 지는 자세로 우리가 주님을 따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베드로는 절대로 넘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자부하면서 죄와 연약함 속에 쉽게 무너졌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고 우리 연약한 인간의 모습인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스스로 과대평가하거나 자기만족에 빠지지 않도록 주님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교만은 넘어짐의 앞잡이고 교만은 패망의 앞잡이인 것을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항상 부족함과 연약함을 깨닫고 조용히 주의 은혜를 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항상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강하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넘어질까 조심하게 하여 주시고 이만하면 됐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넘어질까 조심하게 하여 주시고 이만큼의 성취욕을 가졌다고 하는 그 순간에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땀 흘리고 애쓰고 또 기도하고 수고하였어도 언제나 주님 은혜 앞에서 연약한 자들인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할 수 있는 겸손한 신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나 스스로가 괜찮다고 하는 순간에, 나 스스로 강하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야말로 영적인 착각이고 영적인 교만한 것을 깨닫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교만의 뿌리를 뽑아주시옵소서. 겉으로는 신앙이 깊이 박힌 것처럼 보이더라도 우리의 내면은 주님께 합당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세상 풍파에 쉽게 흔들리기도 하고 세상 그 유혹과 시련 속에서 송두리째 뽑힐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고 순간적이고 찰나적인 것을 우리가 깨닫사오니 주 하나님 아버지, 영적 교만이 마귀의 통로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적 교만이 주님과 거리를 단절시키는 그러한 악한 일 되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 깨어서 기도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았는지, 하나님보다 나 자신을 높이진 않았는지, 교회 공동체보다는 내 자신을 높이지 않았는지 모든 것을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게 하시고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겸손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본체셨으나 모든 권능과 영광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자기 자신을 낮추시고 이 땅에 오시어서 십자가를 지셨던 그 사실을 항상 잊지 않게 하시고 그 놀라운 사랑과 겸손을 저희들이 배우고 실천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겸손함을 잊어버리지 않듯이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이 겸손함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받은 모든 은혜와 하늘의 복과 땅에 기름진 모든 것은 나의 공로 이전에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하나님이 공급하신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마음을 멀리하게 버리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감사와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믿음의 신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사람들을 대할 때마다 겸손하게 하시고 또 이웃을, 형제 자매를 존중하며 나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그리스도의 유익을 구하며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의 손길로 돌아볼 수 있는 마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삶 속에서 겸손을 실천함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의 빛이 드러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날 수 있는 복음의 도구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증언할 수 있는, 삶을 통하여 증언하라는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생활 속에 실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위하여 주님께 기도 올려드립니다. 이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까지도 인도하여 주신 걸 감사합니다. 의와 공의로 다스려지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지도자 그룹에 있는 사람들, 또 리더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 각처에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리더의 자리에 있는 그들에게 지혜와 겸손을 허락하여 주시고 국민을 온전히 섬길 수 있는 진정한 리더십을 발휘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뜻을 심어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이 땅의 분열과 갈등을 치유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평화와 사랑이 강물처럼 흐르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 힘들어하고 있는 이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서로 돕고 사랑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땅의 젊은이들이, 이 땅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의 삶 속에 주님의 비전과 소망을 심어주셔서 믿음의 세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